오늘의 추천주 메가스터디. 메가스터디 다시 한번 앵콜로 메가스터디 교육주 잡으러 갑니다. 메가스터디 잡으러 가자고요. 종가 매수 메가스터디 교육주 두 개 갖고 가는 거요. 자, 종가에 들어갑니다. 메가스터디. 메가스터디 하면은 교육주로 어떻게 보면 과거에 대장주였어요. 그죠? 기업 분석 한번 다시 한번 체크를 하자고요. 자산 대비 52% 저평가, 시가총액 1335억, 매출은 1년에 보통 1300억에서 1400억 정도 나오는 매출을 갖고 있고요. 작년, 재작년 흑자 나왔고, 2018년도에 당기순이익 238억, 그 다음에 2019년도에 좀 적게 나왔어요. 114억. 영업이익은 적게 나왔는데 당기순이익이 높게 나온다. 자, 올해도 흑자예요. 그죠? 작년 대비 벌써 오버했다, 안 오버했다? 당기순이익이 작년 대비 2분기 합쳐서 벌써 오버를 했어요. 자, 겨울에 입는 오버가 아니고, 그 오버 아니요. 자, 유보율은, 자, 자본금이 60억인데 4600%, 약 곱하기 24, 2000, 한 6, 700억, 한 2000, 한 5, 600억, 5, 600억 정도, 현금 흐름과 유동성이 꽤 높겠죠. 얘네는 어차피 뭐 원자재 이런 회사가 아니고 교육주니까, 그렇죠. 현금 유동성이 더 훨씬 많은 회사다. 부채비율은 29%. 자, 예를 들어서 이 친구를 비교를 할 수 있는 게 메가MD죠. 메가MD. 메가MD가 먼저 갔어요. 메가MD는 꾸준하게 올라갔죠. 그죠? 근데 메가스터디는 제대로 갔다 못 갔다? 제대로 못 갔다는 거예요. 메가스터디는 제대로 갔다 못 갔다? 제대로 못 갔다는 거예요. 갈 길이 멀다 안 멀다? 아, 멀다. 과거에 얼마짜리였냐? 이 친구가 과거에 할게요. 한번 보시자고요. 12만원짜리였어요. 근데 10분의 1 토막 돼 있다. 현재 자회사 상장으로 인한 이유도 있지만, 어떻든 간에 과거 대비 지금 현재 주가는 10분의 1 토막이다. 메가스터디 교육주의 과거의 대장이죠. 현재로서도 대장 역할을 할 가능성이 있다 없다? 있지요. 근데 애니교육이 시가총액이 작아서 걔가 대장할지 얘가 대장할지 또 다른 애가 대장할지 그거는 100% 장담 못하지만, 대장 역할을 할 수 있는 애가 두 놈이 비상교육이 할지 모르지만 어떻든 간에 얘네들이 할 가능성이 있다 없다? 이슈. 자, 먹거리가 많이 있다 없다? 먹거리가 많이 있다는 거요. 자, 메가스터디. 자, 오늘의 추천주. 조금 예를 들어서 조금 조정을 더 보인다 그래도 겁먹지 마시고요. 신경 쓰지 말고 이 자리는 이 앞에 전고점은 다 뚫고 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, 높다, 높다. 걱정하지 마시고 편안하게. 자, 교육주 두 개 다 받았어. 냠냠냠냠 맛있게 드시기 바라겠어요. 자, 메가스터디. 자, 왕창 왕창 들어가지 말고 조금씩 조금씩 들어가. 조금씩 조금씩 종가로 잡는다, 안 잡는다? 메가스터디 종가에 잡는다. 자, 종가 매수 종목, 교육주, 비대면 테마, 두 가지를 다 겸하고 있죠. 온라인 교육, 어차피 온라인 교육이 비대면이잖아요. 그죠? 아셨죠? 자, 오늘의 교육주였습니다. 짧고 뭐 6분이 너무 짧다. 자, 짧은데 뭐 더 붙여서 얘기해야 될 부분이 있나 없나? 매집이 됐나 안 됐나? 매집이 됐어. 매집이 됐다 안 됐다? 매집이 된 종목이다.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추천을 합니다. 매집과 기업 분석과 현재 이슈거리를 갖고 있는 종목이라서 여러분들한테 추천을 드립니다. 매수는 종가, 수익은 여러분 알아서 하세요. 5%에서 10% 수익 나면 파시던 더 갖고 가시던 그거는 알아서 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자, 교육주 메가스터디. 자, 방송 내보내기 너무 짧은데 좀 길게 더 얘기해야 돼? 더 얘기할 게 없어. 다 아는 사실. 교육 대장하면 메가스터디. 근데 메가엠비가 더 많이 갔다. 매집 끝났다. 이슈 있다. 실적 작년 대비 좋다. 갖고 있는 현금 유동성 높다. 재산 많다. 빠진 게 없네. 빠질 게 없어. 그럼 뭐요? 뭐 당연히 날라가겠죠. 자, 날라간다, 안 날라간다. 날라갈 수 있는 가능성이 어마어마하게 높다. 자, 오늘의 종목 추천주 메가스터디였습니다. 메가스터디. 예. 자, 과거에 이명박 씨 때 많이, 이명박 대통령 때 많이 갔던 종목이죠. 영어, 교육, 뭐 이걸로 해서 무지하게 갔던 종목인데, 요번에도 무지하게 가길 바라면서 추천을 나가요.